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뉴스가 가득한 방송 아주티비 뉴스룸 박소연입니다. 삼월 이십팔일 목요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국회에 완전한 세종 이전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이에 대해 당내 관련 지역구 출마자들의 기대 섞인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총선 출정식에서 정권 심판론을 띄웠습니다. 이 대표는 윤석열 정부의 실정을 비판하며 이번 선거는 국민이 주인임을 보여주는 심판의 장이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는 고향인 부산에서 출근길 인사와 출정식으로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정부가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과정에서 발생한 불법 행위에 대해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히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삼 기 신도시 중 추진 속도가 가장 빠른 인천 계양지구에서 내일부터 주택공사가 시작됩니다. 공공주택지구로 지정된 지 사 년 오 개월 만입니다. 오늘부터 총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국민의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국회에 완전한 세종 이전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이에 대해 당내 관련 지역구 출마자들의 기대 섞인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종갑 류제화 후보는 집권여당이 행정수도 세종을 완성한다는 의지를 정확하게 표현한 것으로 평가한다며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변호사인 그는 야권의 위헌 지적에 대해 국회 이전은 합헌 결정이 나올 것이라고 법률 전문가로서 확신했습니다. 충청권 공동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상민 의원도 이번 공약은 국정의 효율성 차원에서 해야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 비대위원장은 서울 마포구 유세에서 여의도 구태 정치를 종식시키는 상징으로서 여의도 국회를 완전히 세종으로 이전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이번 공약은 단지 국회를 이전하는 문제가 아니라 서울 전 지역의 새로운 개발의 신호탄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유세차에 올랐습니다. 이 대표는 마이크를 잡고 정권 심판을 부각했습니다. 이 대표는 총선 출정식이 열린 서울 용산역 광장에서 윤석열 정권 심판은 대한민국 정상화와 민생재건의 출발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정부 여당을 권력과 예산을 사유화하고 고속도로 노선을 바꿔 사적 이익을 취하려는 부패 집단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을 업신여기는 반민주적 집단에 나라를 계속 맡길 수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국민의힘이 읍소작전을 시작했다며 여당이 일당을 차지해 국회의장이 된다면 그나마 그들을 제지하던 국회가 아무런 역할을 못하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반드시 민주당이 독자적으로 일당을 해야 한다며 민주당의 백오십일 석만 확보하게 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총선 후보 등 민주당 구성원을 향해 겸손한 자세를 당부했습니다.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는 고향인 부산에서 출근길 인사와 출정식으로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조 대표는 부산은 정치적 민주화를 끌어냈던 부마항쟁의 진원지라며 부산에서 동남풍을 일으켜 전국으로 올라가겠다고 의지를 밝혔습니다. 조국 혁신당의 지지율이 높아진 것에 대해 사람들이 정치적 이념을 떠나 현 정권의 무능함과 무책임의 분노에 정권을 심판해야 한다는 의지가 분명해진 덕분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조국 혁신당에는 일차적으로 윤 정권의 무도함과 무책임에 대해 분노하는 그룹이 있고 당원과 국회의원 후보들은 민생과 복지 문제를 해결하는 데 국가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데 이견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노무현 전 대통령은 소수파 정치인이었지만 선명한 가치와 비전으로 전국을 뒤엎었다면서 부산 시민들이 조국혁신당의 선명하고 단호한 모습에서 노무현의 가치를 따르는 정당이 나타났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또 노 전 대통령처럼 좌고우면하지 않고 오로지 직진하겠다는 각오를 드러냈습니다. 정부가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과정에서 발생한 불법 행위에 대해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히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부실 관리 논란이 있었던 사전투표에 대해서는 사전투표 우편물의 모든 이동 과정을 경찰이 호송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정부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투명성, 신뢰성을 높이고자 개표 때 모든 투표지를 손으로 직접 확인하는 수검표 절차를 도입함에 따라 투개표 등 선거 사무에 필요한 공무원 인력을 대폭 확대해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선거 필요 인력 지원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선거 지원 공무원의 휴식권을 보장하고 선거 수당을 인상하는 등 인센티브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법무부와 경찰은 딥페이크 선거운동, 정치인 테러 등을 둘러싼 우려가 커짐에 따라 선거사범 단속 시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선거범죄 중점 단속 대상은 허위사실 공표, 흑색선전, 금품수수, 공무원 단체 등의 불법 선거 개입, 선거 관련 폭력 등입니다. 또 이십사 시간 선거사범 대응 체계를 통해 가짜뉴스와 허위선동, 선거폭력에 대해 진상을 철저히 규명하고 법과 원칙에 따라 철저히 수사할 예정입니다. 삼 기 신도시 중 추진 속도가 가장 빠른 인천 계양지구에서 내일부터 주택공사가 시작됩니다. 공공주택지구로 지정된 지 사 년 오 개월 만입니다.
착공 물량은 인천 계양지구 스물여덟 개 주택블록 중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사전 청약을 받은 에이 투와 에이 쓰리 블록 총 천이백팔십오 가구 규모입니다. 에이 투 블록에는 공공분양주택 칠백사십칠 가구, 에이 쓰리 블록에는 신혼희망타운 오백삼십팔 가구가 건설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입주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본 청약은 올해 구월에 진행됩니다. 인천 계양지구 주택착공을 시작으로 남양주 왕숙지구 등 다른 삼 기 신도시도 올해 하반기 착공에 들어갑니다. 연내 착공 물량은 하남 교산 등 약 일만 가구 규모이며 이들 지구의 본 청약은 내년 상반기부터 순차적으로 이뤄집니다. 지난해 하락세를 멈추고 보합으로 돌아섰던 서울 아파트 값이 이번 주 소폭 상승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삼월 넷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이번 주 서울 아파트값은 지난주보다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서울 아파트값은 작년 십이월 첫째 주부터 십오 주 연속 하락하다 지난주 영 점 영영 퍼센트의 변동률을 기록하며 보합으로 돌아섰습니다. 부동산원은 거래 희망가격 격차가 해소되지 않아 관망세가 이어지고 지역 단지별로 상승과 하락이 혼재되어 나타나는 가운데 일부 선호단지 위주로 급매가 소진된 후 매수 문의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농산물 수급조절위원회를 열어 농산물 수급관리 지침 개정안을 심의했습니다. 농산물 수급관리 지침은 주요 농산물 가격 수준에 따라 수급 불안위기 판단 기준을 설정하고 위기 단계별로 관련 기관과 단체의 대응 요령을 체계화한 가이드라인입니다. 농식품부는 지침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위기 단계별 기준 가격을 현실화하고 경영비 등 최신 자료를 반영해 지침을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농산물 수급조절위원회는 농식품부 장관의 자문기구로 생산자와 소비자 등 이해관계자 합의를 통해 농산물 수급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삼 년 신설됐습니다. 크기가 일 마이크로미터 이하로 매우 작아 관찰이나 검출이 거의 불가능한 초미세 플라스틱이 모유를 통해 흡수되면 비만을 초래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 희귀난치질환연구센터 연구팀은 초미세 플라스틱이 모유를 통해 다음 세대로 전이돼 자손의 비정상적 체중 증가를 일으키는 사실을 규명했습니다. 폴리스타이렌과 폴리프로필렌 초미세 플라스틱에 노출된 모체의 자손이 성장 호르몬 분비량이나 섭취량 증가가 없음에도 몸무게와 체지방이 두드러지게 증가함을 관찰했습니다. 초미세 플라스틱에 노출된 자손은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에도 비만에서 나타나는 분포와 비슷한 양상이 나타났으며 비만 억제 효과를 가지는 것으로 알려진 균종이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 저녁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고 내일은 전국이 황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저녁까지 비가 내리겠고 영남 해안은 늦은 밤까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오 도 등 전국이 일 도에서 구 도로 오늘보다 삼 도에서 육 도가량 낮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십사 도 등 전국이 십이 도에서 이십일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오늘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황사가 비에 섞여 내릴 가능성이 있고 내일 비가 그치면 황사가 나타나겠습니다. 제주도와 영남 해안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이 끼겠고 중부지방과 전북 지역에는 낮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남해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 서해 대부분 해상, 제주도 해상에서 이에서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목요일 아주티비 뉴스룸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여섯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